많이 많이 해주셔야 해요. 사실 제가 물론 그런 예시들을 막 이렇게 산출물들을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어쨌든 confidential한 거고 그 기업의 굉장히 소중한 자료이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만이라도 좀 보여드릴 수 있는 한계에 대해서 조금 양해 바- 부탁드리고 그래도 요런 거 좀 잘 알고 계시면 좋다 음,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벌써 <laughs> 시간이 많이 또 지나가고 있네요. 그렇게 했었을 때 우리 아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요게 노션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노션 아까 우리가 트리 구조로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뭐 외부 환경에는 어떠한 것들이 들어갈 거고 뭐 경쟁 및 고객 환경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갈 거고 뭐 대목차, 중목차, 소목차 이렇게 계속 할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할 건데 이거를 앞으로 저희가 어떻게 쓸 건지를 지금부터 꿀팁 들어가요. 으이, 넘어가라. 네, 일단은요. 노션에다 그렇게 쓰신 거 메모장에다 붙여 넣으세요. 제가 우선은 이번 PPT 보고서 요거 만드는 거 강의를 짤 때 요렇게 짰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표지 넣고 목차 넣고 간지에 노션 넣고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각각의 내용들을 이렇게 쓸 거고 또 하나 간지 넣고 간지라는 게 이런 거예요. 지금 말씀 요거 요런 게 간지를 말해요. 간지 중간에 중간 사이에 넣는. 그렇게 했었을 때 간지 넣고 PPT 문서 종류, PPT 보고서 기본 그리고 뭐 이쪽에 해요. 뭐, 뭐 그 스터디 안내도 해요. 그런 다음에요. 이거를요. 유티에프 십육 엘 이로 저장하시면 돼요. 유티에프 십육 엘 이로 저장하시고 이거를 피피티로 불러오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지금 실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했었을 때 음, 지금 제가 요거 요거거든요. 요거를 어떻게 한다고요? 요걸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서 유티에프 십육 엘 이로 저장을 하시면 돼요. 제가 요거를 후딱 하기 위해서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네, 여기에 나왔네요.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하고 우리 피피티를요 하나 불러와 볼게요. 피피티를 하나 불러왔어요. 하나 불러왔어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우리 파일에 열기 눌러보시면요. 열기 눌러보시면 제가 이 피씨에다가 제 피씨에다가 해놨잖아요. 아까 바탕화면에 요거였죠. 요거를 불러오시면 돼요. 자, 불러오면은 각각의 이 헤드라인에 표지, 목차, 간지, 정보 이런 것들이 쏙쏙쏙쏙 지금 다 들어가 있게 돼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안에다가 내용만 채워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내용을 채워주신다고 했었을 때 지금 너무 휑하잖아요. 휑하잖아요. 그래서 그 저 제 거 공유해 주시는 분들한테 어 뭔가 뭔가 막 빨리 올라가는데?
아, 오, 오화, 오화라는 거죠. 어, 깜짝, 뭔가 막 제가 잘못 설명한 줄 알고. <laughs> 네. 이렇게 했었을 때 여러분들이 제가 드린, 공유하시는 분들께 제공해드리는 제가 드린 템플릿 안에다 넣으시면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어떻게 하면 되느냐를 했었을 때, 아, 어, 아, 제가 틀어놨는데? 음. 어, 네. 제가 지금 이 보고서, 요, 요거 제가 이 슬라이드 마스터 가시면요. 제가 이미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거였거든요. 맥에서 메모? 맥에서는 메모장이 없어요? 맥은 메모장이 없대요? 제가 맥을 안 써서 <laughs> 죄송해요. 근데 맥에도 메모장이 있을 텐데. 아마, 아마 유, 아마 맥 찾아, 제가 <laughs> 맥을 한번 찾아볼게요. 아, 그쵸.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제가 이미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템플릿 여러분들한테 공유하신 분들한테 드린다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했었을 때 우리 여기 테마 눌러보시면요. 테마, 테마 눌러보시면, 눌러보시면 여기에 현재 테마 저장하기가 있어요. 현재 테마 저장하기를 눌러주시면 글꼴부터 색깔 지정한 거, 제가 슬라이드 마스터한 거가 그냥 싹 다 이 테마가 저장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테마가 싹 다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뭐지, 요즘에는 협업이 굉장히 중요해져서 이런 슬라이드 마스터의 기준을 잘 수립을 하는 게 바로 우리 알에이들이나 우리, 우리 주니어, 어, 컨설턴트들이 꼭 배워야 할 소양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꼭 주니어가 아니더라도 일반 회사에서 이렇게 피피티를 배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어떤 사람이 만든 템플릿은 진짜 펴기 쓰기 편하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이 만드는 거, 아, 자꾸 뭔가 다 틀어지고 막 나중에 취업할 때 integration 하시는 분들이 진짜 와 화가 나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런 어떤 규칙들이 미리미리 좀 잘 정해주시면 협업하기도 편하고 일하기도 편하고 나중에 취업하기도 편하고 이 일이 계속 생성이 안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현재 테마를 저장을 했고요. 저는 여기다가 보고서 마스터 템플릿이라는 걸 이미 제가 이거를 저장을 해놨어요. 저장을 해놨고요. 이거를 이제 제가 다시 이거였죠. 여기다가 왔었을 때 우리 슬라이드 마스터 다시 들어가셔서요. 테마에 잘 보세요. 테마에 제가 요거 해놨잖아요. 보고서 마스터 템플릿 요거를 딱 하고 클릭을 해주면 안에 똑같이 들어요. 뭐 그 제가 지정해 놓은 글씨체부터 색깔이랑 이게 싹 다 들어와요. 싹 다 들어오는데 이상한 거 하나 생겼죠. 마스터 뭐 이렇게 뭐 좀 이상하게 생긴 게 있어요. 그래서 마스터 보기 닫으면 지금 얘는 이렇게 생긴 건데 이렇게 생긴 건데 잘 보세요. 일 번부터 일 번부터 마지막 십칠 페이지까지 선택을 싹 해주시면 돼요. 해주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꿍 하고 눌러주셔서 레이아웃 꿍 하고 눌러주셔서 우리 요거 제목 슬라이드 요거를 꿍 하고 눌러주시면 안에 바로 슬라이드만에 맞게 안에 이렇게 제가 넣어놨던 목차들이 쏙쏙하고 다 들어가게 됩니다. 다 들어가게 돼요. 자, 이렇게 했었을 때 우리 아까 요거 뭐예요? 요건 표지잖아요. 표지는 표지 레이아웃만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레이아웃에 이거는 표지니까 제목 슬라이드. 그래서 요거 그냥 없애주시면 되고 하면은 하면은 요것만 끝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건 목차니까 목차는 제가 목차 레이아웃을 이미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목차니까 요렇게 해서 얘는 목차 지우고 음, 여기다가 이제 내용 컨텐츠들을 작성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얘는 그냥 뭐 간지잖아요. 간지. 간지도 제가 이미 만들어 놨죠. 네, 간지도 만들어 놨죠. 간지, 간지 어디 있어요? 간지, 간지. <laughs> 간지나게 잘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컨텐츠, 목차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 간지 밖으로 이제 일 다시 일 정보 구조와 뭐가 나고 <laughs> 뭐가 되고 뭐가 되고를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주시면 여러분들은 목차만 땄을 뿐인데 피피티가 그냥 알아서 만들어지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 논리적 구조에 맞게 안에다가 무슨 내용만 채워주실 건지만 더 고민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했었을 때 이 안에 정보들은 어디 있어요? 노션에 여러분들이 찾은 정보들 있잖아요. 그거 안에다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주시면 되는 거죠. <laughs> 네. 아, 이게 어, 나이가 드니까 자꾸 아저씨 개그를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네. 여튼 이렇게 해주셔서 써주시면 여러분들의 목차만 잘 짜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제가 돌아와 볼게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 네. 해주시면 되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개요를 짜는 방법을 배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냥 굉장히 또 많이들 이제 궁금해 하셨던 부분들, 저희 설문조사 하셨을 때 궁금해 하셨던 분들이 어떻게 하면 한눈에 알아보는 피피티를 만들어 볼 수 있을까? <laughs> 네, 어떻게 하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피피티를 만들어 볼 수 있을까는 시각화 요소이고, 이거는 계속해서 연습을 사실 좀 많이 해줘야 돼요. 이번 특강을 듣는다고 해서 어, 여러분들이 갑자기 막 엄청 잘해주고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이러한 부분들을 좀 고려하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저랑 지금부터 실습을 할 거고, 저 그 펜하고 아까